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아스날 vs 브라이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스날 홈팀 아스널 에프씨는 미켈 아르테타 감독의 지휘 아래 공수 밸런스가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며 일 위를 질주하고 있다. 홈에서 열리는 박싱데이 경기인 만큼 팬들에게 승리를 선물하고 선두 자리를 굳건히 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다. 아스널의 핵심은 우측면의 지배자 부카요 사카다. 그의 드리블과 득점 생산력은 브라이턴의 수비진을 허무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데클란 라이스가 버티는 중원은 상대의 역습을 사전에 차단하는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수행한다. 가브리엘 마갈량이스는 브라이턴의 빠른 공격수들을 상대로 철벽 방어를 보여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브라이턴 원정팀 브라이턴 앤 호브 알비온 에프씨는 파비안 휘르첼러 감독 체제에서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상대를 유인해 뒷공간을 파고드는 매력적인 축구를 구사한다. 구 위라는 순위는 기복 있는 경기력 탓이지만 그들의 폭발력만큼은 빅클럽들도 두려워한다. 브라이턴의 에이스는 일본 국가대표 미토마 카오루다. 좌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그의 변칙적인 드리블은 아스널을 괴롭힐 핵심 루트다. 또한 골키퍼 바르트 페르브리언의 발밑 능력이 아스널의 압박을 벗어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스날 승. 전술적인 색채가 뚜렷한 두 팀이지만 안정감과 스쿼드의 깊이에서 아스널이 확실히 앞선다. 브라이턴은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잦은 편인데 아스널의 조직적인 전방 압박은 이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또한 세트피스 강자인 아스널이 브라이턴의 약점을 공략할 수도 있다. 브라이턴이 미토마를 앞세워 한 골 정도는 따라붙을 수 있겠으나 아스널의 화력을 구십 분 내내 감당하기엔 역부족일 것이다. 이 경기 브렌트포드 vs 본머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렌트포드 홈팀 브렌트포드 에프씨는 키이스 앤드류스 감독의 장기 집권 아래 뚜렷한 팀 컬러를 유지하고 있다. 홈 극강의 면모를 자랑하는 그들은 상위권 팀들도 꺼리는 까다로운 상대다. 브렌트포드의 공격은 에이스팀 내 최다 득점자인 이고르 티아고 나시멘토 호드리게스가 이끈다. 그의 날카로운 킥력과 결정력이 빛을 발해야만이 브렌트포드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본머스 원정팀 에이에프씨 본머스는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의 지휘 아래 강력한 전방 압박과 기동력을 앞세운 축구를 구사한다. 칠무라는 기록이 보여주듯 쉽게 무너지지 않지만 확실한 마무리가 부족해 비기는 경기가 많은 것이 흠이다. 본머스의 핵심은 폭발적인 윙어 앙투안 세멘유다. 그의 저돌적인 돌파와 예측 불가능한 슈팅은 브렌트포드 수비진에 균열을 낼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스타일이 명확한 두 팀의 대결이다. 브렌트포드는 홈에서 득점력이 폭발하는 경향이 있고 본머스는 원정에서도 공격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팀이다. 서로의 뒷공간을 노리는 난타전이 예상된다.
브렌트포드가 세트피스와 결정력을 앞세워 득점을 하겠으나 본머스의 역습에 당해 실점 역시 피하지 못할 것이다. 삼 경기 번리 vs 에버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번리 홈팀 번리 에프씨는 스콧 파커 감독 체제에서 챔피언십 우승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프리미어리그의 높은 벽을 실감하고 있다. 십이 패라는 기록은 수비 조직력이 얼마나 무너져 있는지를 방증다. 번리의 희망은 최전방의 라일 포스터다. 라일 포스터가 찾아오는 몇 안 되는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해 야만 한다. 번리는 홈팬들의 열광적인 지지 속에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이는 에버턴이 가장 좋아하는 역습 공간을 내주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에버턴 원정팀 에버턴 에프씨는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의 지휘 아래 특유의 선 굵고 단단한 축구로 중위권을 굳건히 지키고 있다. 에버턴의 핵심은 주포 일리만 은디아에다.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는 그의 득점포가 가동돼야만이 에버턴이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에버턴은 무리하지 않고 두터운 두 줄 수비를 세운 뒤 세트피스와 롱볼을 활용한 효율적인 축구로 승점 삼 점을 챙기는 실리적인 운영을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에버턴 승 상성상 에버턴이 매우 유리한 경기로 볼 수 있다. 번리는 수비 뒷공간이 불안한데 에버턴은 이를 공략할 확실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 번리가 홈 이점을 앞세워 저항하겠지만 에버턴의 통곡의 벽을 뚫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에버턴이 점유율 싸움에서부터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주도해 나간 끝에 승점 삼 점짜리 경기를 만들어낼 것이다. 사 경기 리버풀 vs 울버햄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버풀 홈팀 리버풀 에프씨는 아르네 슬롯 감독 체제에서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수비 집중력 저하로 벌써 육 패를 당하며 선두권 경쟁에서 한 발 물러나 있다. 하지만 안필드에서의 박싱데이 경기는 리버풀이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무대다. 리버풀의 킹 모하메드 살라는 여전히 건재하며 울버햄튼의 붕괴된 수비 라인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할 준비를 마쳤다. 중원의 알렉시스 맥알리스터와 도미닉 소보슬러이가 경기를 완전히 장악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울버햄튼 원정팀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구단 역사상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십칠 경기를 치르는 동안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한 채 십오 패를 당하며 팀 사기는 바닥을 쳤다. 울버햄튼에게 안필드 원정은 너무나 가혹한 시련이다. 울버햄튼은 침묵하고 있는 공격진들의 부활이 시급하다. 수문장 조세사는 이번 경기에서 열 개 이상의 유효 슈팅을 막아내야 하는 극한 직업을 수행해야 할 것이다. 울버햄튼은 텐백을 넘어선 전원 수비로 실점을 최소화하고 기적 같은 세트피스 한 방을 바라는 것 외에는 뚜렷한 수가 보이지 않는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리버풀 승. 기본적으로 체급 차이가 너무나 크다. 리버풀은 홈에서 무자비한 공격력을 뽐내는 반면 울버햄튼은 리그 최다 실점팀이다. 리버풀이 방심하지만 않는다면 승패는 이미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다. 울버햄튼이 육탄 방어로 초반을 버틴다 하더라도 선제골이 들어가는 순간 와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오 경기 웨스트햄 vs 풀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웨스트햄 홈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 최악의 위기를 겪고 있다. 화려한 선수단을 보유하고도 조직력이 와해되며 강등권까지 떨어졌고 홈팬들의 인내심은 한계에 다다랐다. 웨스트햄의 구세주는 역시 캡틴 제러드 보웬이다. 그의 직선적인 돌파와 왼발 슈팅만이 답답한 공격의 혀를 뚫을 수 있다. 중원에서는 루카스 파케타가 개인 기량으로 차이를 만들어내야 하며 수비 불안의 원흉인 센터백 라인이 풀럼의 빠른 역습을 구십 분 내내 집중력 있게 막아내야 한다. 웨스트햄은 홈 이점을 살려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겠지만 선제 실점 시 홈 관중의 야유가 쏟아지며 자멸할 위험성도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풀럼, 원정팀 풀럼 에프씨는 마르코 실바 감독의 지휘 아래 탄탄한 조직력과 매력적인 공격 축구를 구사한다. 십삼 위라는 순위는 원정에서의 기복 때문이지만 경기력 자체는 안정적이다. 풀럼의 공격을 지휘하는 건 에밀 스미스 로우다. 그의 창의적인 패스와 공간 침투는 웨스트햄의 헐거운 수비 라인을 공략할 핵심 열쇠다. 또한 최전방 공격수 라울 히메네스가 문전에서의 기회를 살려야 한다. 풀럼은 웨스트햄이 승리가 급해 라인을 무리하게 올릴 것을 예상하고 침착하게 수비한 뒤 빠른 역습으로 웨스트햄의 뒷공간을 치명적으로 타격하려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풀럼 승. 박싱데이 더비에서 강등권 팀이 홈에서 보여주는 생존 본능은 무시할 수 없다. 다만 분위기에서는 풀럼 이 웨스트햄보다 훨씬 좋은 것이 사실이다. 웨스트햄 선수들이 배수의 진을 치고 나올 것이고 실제로 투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하지만 웨스트햄의 수비 조직력이 워낙 불안해 풀럼에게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되려 무리하게 공격을 하다 일격을 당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 육 경기 첼시 vs 애스턴빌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첼시의 홈팀 첼시 에프씨는 엔초 마레스카 감독 체제에서 젊은 선수들의 잠재력이 폭발하며 매력적인 공격 축구를 구사하고 있다. 다만 수비 집중력 문제로 무승부가 다소 많은 것이 흠이라 볼 수 있다. 첼시의 핵심은 주앙 페드로와 페드루 네투가가 이끄는 공격진의 화력이다. 또한 중원의 모이세스 카이세도와 엔조 페르난데스가 빌라의 강력한 압박을 이겨내고 점유율을 확보해야 하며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는 전략을 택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애스턴 빌라, 원정팀 애스턴 빌라는 전술 천재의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지휘 아래 완벽한 강팀으로 거듭났다. 십일 승이라는 기록은 그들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치명적인 팀인지 보여주는 성적이다.
빌라의 가장 큰 특징은 정교한 오프사이드 트랩과 빠른 역습이다. 공격의 선봉장 올리 와킨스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뒷공간 침투에 능한 공격수 중 하나로 첼시 수비진의 실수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중원의 유리 틸레만스의 힘싸움 능력은 리그 최정상급이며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의 존재감은 빅매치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전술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대결 구도다. 에메리 감독의 하이라인은 첼시의 빠른 공격수들에게 리스크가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첼시가 그 뒷공간을 공략하지 못하면 빌라의 덫에 걸려들 수 있다. 최근 빌라의 기세가 더 좋지만 스탬포드 브릿지에서의 첼시는 쉽게 지지 않는 팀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